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1 고민돼도 넘기고 lesson 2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얘들아, 페어리루에 대해 들어봤어? 이 아이들이 바로 페어리루야. 물론 알고 있겠지? 리틀 페어리루에서 태어난 페어리루들은 실은 우리 비큐머루에 가끔 놀러오기도 해. 어쩌면 지금 네 옆에서 놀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잘 찾아봐. 그리고 페어리루 문을 발견하면 이렇게 말하면 돼. 리루리루 페어리루. 꿈이 아니었어. 아직 자고 있네.
아, 연희야, 하이리루.
하이리루.
린, 연희야, 하이리루.
얘들아, 하이리루.
하이리루, 다들 와줬네. 응, 널 데리러 왔어.
오늘은 린이 세인트 페어리루 스쿨에 처음으로 등교하는 날이잖아. 스쿨에 대해선 우리가 선배니까 이것저것 가르쳐줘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갑작스런 일이라 불안할지도 모르겠지만 우리가 네 옆에 있어줄게.
응, 걱정 마. 스쿨은 무지무지 신나는 곳이니까. 친구들도 엄청 많아. 고마워, 얘들아.
아, 맞다. 그리고 페어리루 마스터가 이걸 전해주랬어.
이건 마법의 거울?
자, 둘 다 거울 속을 들여다봐.
린이네?
그 거울만 갖고 있으면 둘은 항상 이어져 있는 거니까 린이 리틀 페어리루에 가 있는 동안도 걱정할 거 없을 거야.
연락도 할 수 있으니까 마음도 놓이고.
우와, 갖고 싶다. 응, 나도. 그럼 연우랑 언제든지 얘기할 수 있잖아.
나도 갖고 싶어. <clears throat> 너희 마음은 알겠지만 저건 아주 특별한 거울이라 딱 두 개밖에 없다고 했어.
린이 리틀 페어리루로 가는 게 좀 걱정이었는데 이제 마음이 놓여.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연락해야 돼.
응, 너도. 세인트 페어리루 스쿨도 열심히 다녀.
연우 너도 휴머루들 학교에 가는 거지? 응원할게.
응.
자, 이제 출발할까? 이러다 지각하겠어.
다녀올게.
잘 갔다 와.
새 학기가 시작됐어.
어?
해바라기 왜 이제 와?
새 학기 첫날인데 안 오는 줄 알고 걱정했잖아.
미안해. 날 데리러 오느라 늦은 거야.
미안하긴 우리가 가고 싶어서 간 건데 뭘.
지각 안 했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 오늘은 우리 세인트 페어리루 스쿨의 새 학기가 시작되는 날이에요. 이제부턴 더 어려운 마법 공부가 시작될 테니까 모두 열심히 해주세요.
네!
어려운 마법이란 건 뭘까? 응, 더 높이 날 수 있는 마법 아닐까?
더 빨리 날 수 있는 걸지도 몰라.
그런 것보다 더 고도의 마법일걸?
어쨌든 앞으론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공부라고. 난 있지. 어떤 마법이든 전부 다 배우고 싶어. 맞다. 린은 마법 처음 배우지?
린, 이리 오세요.
네.
린은 얼마 전 비큐머로에서 발견된 페어리루 씨앗에서 태어난 새로운 페어리루랍니다.
난 용감 페어리루 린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비큐마루에서? 굉장하다.
혹시 모르는 게 있으면 우리한테 뭐든 다 물어봐. 우리가 선배니까 힘껏 도와줄게.
정말 잘 됐다, 그치?
응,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 사이좋게 지내자. 모두 고마워.
페어리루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부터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새로운 장소도 필요하겠죠?
새로운 장소?
어? 뭐지?
무슨 소리지? 저기!
호호호!
리루리루 페어리루.
갑자기 무슨 일이지?
저 부엉이는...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어? 학교 건물이 바뀌었어. 어떻게 된 거지?
설마 마법으로 바꾼 거야?
굉장한 마법이야.
호호.
미스터 부엉, 정말 수고했어요.
아, 이름이 미스터 부엉인가 보네.
분명 굉장한 페어리루일 거야.
맞아. 저렇게 큰 건물을 마법만으로 단숨에 바꿔버렸잖아. 굉장하다.
페어리루 마스터, 이 정도면 된 걸까요?
시계도 말을 했어.
소개할게요. 미스터 부엉과 미스 워치예요. 둘은 항상 함께랍니다.
그렇구나. 신기하다.
미스터 부엉, 미스 워치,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호호.
그럼 귀여운 친구들, 모두 시간도 잘 지키고 공부도 더 열심히 해주세요.
이제 학교도 새롭게 바뀌었으니 앞으로는 마법 약학, 마법 생물학, 마법 화학 같은 새로운 과목들도 배우게 될 거예요. 새로운 과목의 선생님들은 나중에 천천히 소개해줄게요. 그리고 모두에게 새로운 교복을! 리루리루 페어리루!
이건...
정말 예쁜 가운이야. 우와, 왠지 어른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
뭐야, 좀 불편한데.
이제 수업할 땐 그 가운을 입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거요?
오늘부터 모두 기숙사에서 생활하게 될 거예요.
기숙사?
그러니까 다 같이 학교 안에 있는 방에서 지낼 거라는 얘기야.
이렇게 갑자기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들 왔군요.
어?
사감 선생님 미세스 세르반이에요. 기숙사에 대한 건 선생님께 물어보면 돼요.
사감 선생님, 하이리루. 잘 부탁드립니다.
모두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규칙 엄수, 시간은 꼭 지킬 것, 지각은 절대 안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요?
이 학교 어딘가에 여러분 각자의 방문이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그걸 찾으세요. 점심시간까지입니다.
우와, 그렇게나 빨리요?
시작!
서둘러야겠다.
저쪽으로 가보자.
분명히 멋진 방일 거지롱. 정말 기대돼.
리프, 서둘러야 돼.
모두 제대로 잘 찾아야 할 텐데.
내 방은 대체 어디지? 여기가 내 방인가?
단서가 하나도 없으니 일일이 하나하나 열어보는 수밖에 없겠어.
저 위로 올라가 볼까?
아무래도 여긴 올라가 볼 엄두가 안 나는데.
저 위쪽에도 방문이 있긴 한 걸까?
재밌을 것 같은데. 빙글빙글 날다 보면 어지러울 것 같아. 해바라기야, 괜찮아.
다른 데로 가보는 게 좋겠어.
복도가 사라졌잖아.
어떡해, 돌아갈 수가 없겠어. 이 학교 이상해.
그러게, 정말 불가사의한 곳으로 변해버렸어.
여기 올라가 볼래?
어? 아, 문이야, 문!
어?
겨우 나왔다. 엄청 좁네.
어? 마침 잘 만났다. 해바라기, 이리 와서 이것 좀 봐.
여기 교실 아니야?
근데 말이야.
이제 바깥이네.
이렇게 문을 열 때마다 계속 바뀌더라고.
재밌겠는데? 그럼 이 문도.
리루리루 페어리루. 에이. 고추 잠자리, 너 괜찮은 거야?
아, 고마워, 올리브.
이렇게 위험한 문도 있다니. 이런 말은 못 들었는데.
올리브, 너 왜 그래?
아, 그게 우리가 시험을 당하는 게 아닌가 해서.
시험? 그게 무슨 소리야?
생각해봐. 아무런 힌트도 없이 이렇게 이상하게 변하는 곳에서 각자 자기 방을 찾는 건 애초에 불가능해.
듣고 보니 올리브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럼 혹시 우리 방은 아직 없는 거 아닐까? 어? 문을 열면 경치가 바뀌거나 위험이 닥치고 설마 그런 곳이 우리가 쓸 방일 리가 없잖아.
맞아. 안심하고 지낼 수 없을 것 같아.
방을 우리가 스스로 만들면 안 될까? 방을? 아직 방이 없다면 우리가 직접 만드는 게 더 빠를지도 몰라.
방을 만든다고?
아, 그래. 각자 자기가 지내고 싶은 방을 직접 만들면 거기가 자기 방이 되는 걸 거야. 어쩌면 우리한테 주어진 첫 수업은 스스로 자기 방을 만드는 걸지도 몰라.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이제 방을 만들면 되는 거야?
자기가 어떤 방에서 지내고 싶은지 잘 생각하면서 각자 방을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내가 지내고 싶은 방? 그럼 난 밝고 따뜻하면서 마음이 편해지는 안락한 방으로 만들래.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워 튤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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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튜. 나의 방으로 이어지는 문이야. 열려라 리루! 완성! 이제 여기가 내 방이야.
좋아, 그럼 난 우아하고도 차분하면서 화려한 방으로 만들어야겠어.
난 해가 잘 들고 따뜻한 방으로 만들 거야.
난 디자인이랑 옷 만들기 편한 살짝 넓은 방이 좋을 것 같아.
리루리루 페어리루! 완성됐어!
<laughs> 성공!
<laughs> 멋진 방이야.
뭐야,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 그럼 난
모델처럼 맘껏 옷을 입어볼 수 있게 옷장이 있는 큰 방으로 할래.
살짝 어둡고 내가 만든 조명을 장식할 수 있는 방이면 좋겠어.
아이 조사하기 편하게 도서관 근처로 하는 게 좋겠군. 아니, 그냥 도서관에서 살까?
린, 왜 그래? 네 방 안 만들 거야? 어떤 방이 좋을지 못 정하겠어.
하긴 린은 자기 방을 갖는 게 처음이니까.
맞다. 린은 계속 씨앗 안에서 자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고민되는 게 당연해.
모두 좋아하는 거나 꿈이 있으니까 원하는 방을 바로 정하는데 난 모르겠어. 괜찮아, 린. 너도 이제부터 꿈을 찾으면 돼. 어?
그래, 맞아. 린은 태어난 지 이제 얼마 안 됐잖아. 아직 자기가 원하는 꿈이 뭔지 모르는 게 당연해.
그러니까 앞으로 천천히 생각해서 정하면 돼.
응, 맞아. 언젠가 꼭 네 꿈을 찾을 거야. 얘들아, 응, 맞아. 지금부터 이것저것 열심히 공부해서 꼭 찾고 싶어. 응, 나도 응원할게.
근데 일단은 앞으로 지낼 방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응, 그러게. 잘 곳이 없으면 안 되니까 말이야. 린, 넌 어떤 방에서 살고 싶어? 난 조용하고 따뜻하고 연이 옆에 있는 것처럼 편안한 방이면 좋겠어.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워.
세근세근 린린린. 나의 방으로 이어지는 문이여. 열려라, 리루. 완성됐어. 연이 머리 색깔이랑 똑같아. <laughs> 잘 됐다. 그치? 띵동댕동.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모두 지금 바로 식당으로 모여주세요.
점심시간이래. 빨리 가자. 얼른 가자.
배고파서 죽는 줄 알았네.
우리 식당까지 누가 빠른지 경주해볼까?
아, 기다려! 우와.
자, 빨리 자리에 앉으세요. 이제 식사할 시간입니다.
네! 근데 어디에 앉을까? 아무데나 앉지 뭐.
천천히 앉아야 되는 것 같은데.
우아하게, 나처럼 말이야.
어떡해!
이게 얌전히 안 있을래!
가만히 있어! 아름다운 우리가 하는 걸 거부하다니 아무래도 부끄러움이 많은 의사인 것 같은데?
성공! 앉아야 되는데. 이제 됐다.
우아하게 앉으면 된다니까.
그게 어려우니까 그렇지. 아, 성공했다.
여러분, 다행히 모두 자신들의 방을 잘 찾은 것 같네요. 그럼 점심 식사가 끝나는 대로 각자 방을 깨끗이 청소하고 지금 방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챙겨서 새 방으로 옮기세요.
네!
그리고 기숙사에서 혹시 모르는 게 있거나 곤란한 일이 있으면 여기 오리 셰프에게 물어보면 된답니다.
여러분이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내가 뭐든 도와줄게요. 꽥꽥꽥. 자, 정성스럽게 만든 음식이 다 식겠어요. 어서 먹어요. 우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우.
새 방이니까 가구도 새 걸로 넣어야지. 이쪽엔 전등을 놓고, 아, 깜빡했네. 리루리루 페어리루. 보아와, 보아와, 우리 오늘부터 여기서 지내게 됐어. 원래 살던 집은 그대로 남겨두겠지만 보아와 너도 여기 새 방이 마음에 들면 좋겠다. 보? 보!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새로운 학교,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방까지. 왠지 두근거려. 보아.
다행이에요. 모두들 새로운 환경을 마음껏 즐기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다들 새로운 변화를 겪으면서 한 뼘 더 성장해가는 거겠죠?
그렇구나. 페어리루 학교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연희 너도 또 놀러오면 좋을 텐데.
응, 나도 가고 싶어.
페어리루 마스터한테 여쭤볼게. 근데 넌 어땠어? 휴머루 학교 재밌었어?
세인트 페어리루 스쿨처럼 엄청 재밌는 일은 없었지만 잘 다녀왔어.
어디 아픈 데는 없고?
응, 물론이지. 이 거울로 너랑 이렇게 이어져 있으니까.
주말엔 돌아갈 거니까 우리 밤새 얘기하자.
응, 기다릴게.
띵동, 띵동.
으아! 지각하겠다! 아, 늦겠어! 늦잠 잤네. 얘들아, 빨리 서둘러야 돼! 사감 선생님한테 혼나겠어. 근데 오늘부터 어떤 수업을 하게 될지 기대된다. 배워봐요, 페어리루 아카데미. 오늘은 마법의 거울에 대해 배워볼까? 마법의 거울은 페어리루 마스터가 연이랑 나한테 주신 마법의 아이템이야.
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린이 리틀 페어리루로 돌아가면 왠지 기운이 없어져. 하지만 린이랑 내가 이 거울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항상 이어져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이 들어.
그리고 거울을 들여다보면 상대랑 얘기도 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린 항상 이 거울로 밤마다 그날 있었던 일을 얘기하곤 해. 아, 맞다. 이 마법의 거울은 거울에 비친 걸 변신시킬 수도 있어.
내가 페어리루로 변신했어.
그리고 또 다른 비밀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나중에 알려줄게.
뭐야, 지금 알려줘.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리루리루 페어리루. 오늘 수업은 마법 약학이래. 왠지 어려울 것 같아. 난 마법 약학을 빨리 배우고 싶어. 연희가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움이 되고 싶거든. 이 커다란 버섯은 뭐야? 혹시 이분이 마법 약학 선생님? 다음 이야기, 페어리루 마법 약학 머슈 교수님 등장. 린, 처음 맞는 휴일. 리루리루 페어리루.
3, 2, 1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달이 등자명종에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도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오늘도 원더풀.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눈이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